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예, 다들 건강하고 무고무탈하게 잘 지내고 계시겠죠? 예, 늘 그렇게 잘 지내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인간동토라는 게 있어요. 인동일이라 그래갖고 사람으로 인해서 이제 동토탈이 난다 내지는 사람으로 인해서 탈이 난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이 인동일, 인격일, 그리고 흑도일 에 대해서 제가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인동일이나 인격일에는요, 외부 사람을 집에 들이지 말아야 한다 그러고요. 나 또한 이날은 움직이면 탈이 난다 그랬어요. 예, 이 인동일이나 인격일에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하면은 그 사람하고 인연에 어떤 탈이 생기고요. 뭐 좋은 인연인데도 그게 좋게 가지를 못한다거나 그렇다 합니다. 이날에는 또 이사나 개업, 그리고 새로운 직원을 채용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가정에 뭐 사위감이 인사를 온다든가 며느리감이 인사를 온다든가 하는 것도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인동일이나 인격일에 이 일진 때문에 우리가 인간의 탈이 나서 좋은 인연을 놓치는 그런 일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잘 참고해 보시면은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인동일은 기본적으로 매월 음력 3일, 8일, 10일, 13일, 18일, 23, 24 이날은 이제 매월 기본적으로 인동일이다. 이래서 인간동토가 나는 날이다 합니다. 예, 잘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인격일이라 그래갖고 이제 또 그 일주가 이 서면은 흉하는 그런 날이 있거든요. 음력 1월달 같은 경우에는 닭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양날, 3월에는 뱀날, 4월에는 토끼날, 5월에는 소날, 6월에는 돼지날, 7월에는 닭날, 8월에는 양날, 9월에는 뱀날, 10월에는 토끼날, 11월에는 소날, 12월에는 돼지날입니다. 음력으로 봅니다. 2월은 요 잘 참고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흑도일이라 그래가 흉한 날이랍니다. 요거는 내가 이제 태어난 월주를 가지고 내 음력 몇 월 달에 태어났느냐 월주를 가지고 보는 겁니다.
1월이나 7월생 같은 경우에는요, 임묘, 오신, 유해 요 날이 흉하고요. 2월이나 8월생 같은 경우에는 진사, 실술, 해, 추, 예, 요 날이 흉합니다. 그리고 이제 3월생이나 9월생 같은 경우에는 오미, 술, 자, 충, 묘 요 날이 흉한 날이고요. 4월이나 10월생 같은 경우에는 신유, 자인, 묘사, 예, 요 날이 흉한 날입니다. 그리고 이제 5월이나 11월생 같은 경우에는 술해, 인진, 사미, 예, 요 날이 흉한 날이고요. 6월생이나 12월생 같은 경우에는 자축, 진오, 미유, 예, 요 날이, 예, 흉한 날이라 합니다. 사용하면 안 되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제 영상 잘 참고해 보시고요. 예, 인동일을 피하셔서 어떤, 예, 뭐 계약이라든가 이사라든가 개업이라든가 아니면 뭐 직원 채용이라든가, 예, 그리고 새 식구 들이고 하는 거에 잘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이번 주말이면, 예, 4월 초파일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예, 뭐 다니시는, 예, 사찰이 있거나, 예, 그 아시는 선생님 댁이 계시면 있으면 가서 부처님 오신 날에, 예, 기도 공덕 지으시고, 예, 그 등공양 하심으로써 부처님의 가피와 원력으로, 예, 공덕 쌓으시고 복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도 꾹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복퍼주는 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